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야기는 깊은 믿음과 세상의 폭력이 충돌하는 지점에서 피어나는 한 줄기 빛에 관한 것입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화가 강물처럼 흐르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귀를 기울이시기 전에 이 평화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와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어두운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귀한 사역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총과 폭력의 문제, 특히 기독교 신앙을 가진 이들이 이 문제 앞에서 어떻게 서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온 한 활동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경험에서 출발하여 우리 신앙의 본질적인 질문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왜 한 사람은 총에 맞서 싸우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모든 변화의 시작에는 개인적인 체험이 있습니다. 세상의 악과 고통을 멀리서 지켜보는 것과 그것을 피부로 직접 느끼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고통받는 이들의 곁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것, 바로 그 근접성이 우리의 영혼을 흔들고 잠자던 마음속에 뜨거운 불을 지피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핵심적인 부르심 중 하나는 바로 세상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외된 자, 억눌린 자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중심은 세상의 권력이 있는 곳이 아닌 가장 낮은 곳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갈색 피부를 가진 팔레스타인의 유대인, 난민의 신분으로 태어나셨고 결국 십자가 위에서 세상의 모든 폭력과 고통을 온몸으로 흡수하며 죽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세상의 가장 아픈 곳에 함께 하십니다. 이야기를 들려주는 활동가 역시 미국 남부의 신앙심 깊은 지역, 이른바 바이블 벨트에서 자라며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앙이 깊어질수록 교회 안에서 발견되는 어떤 모순들이 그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중 가장 큰 모순은 생명 존중이라는 구호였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생명을 존중하는 사람이라고 믿었지만 돌이켜보니 그 생각은 오직 낙태 문제에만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생명 존중을 외치지만 실은 출산 존중 혹은 낙태 반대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그는 묻습니다.
물론 낙태 문제도 생명의 소중함을 생각할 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신앙적 고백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의 생명 존중은 훨씬 더 넓은 지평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한 사람의 존엄성과 생명이 짓밟힐 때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는 일이며 하나님께서는 이를 개인적인 아픔으로 여기십니다. 특히 두 가지 문제 앞에서 그는 기독교인들이 생명을 일관되게 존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정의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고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바로 총기 폭력과 사형 제도였습니다. 놀랍게도 미국에서 사형 제도를 가장 강력하게 지지하는 집단과 가장 많은 총기를 소유한 집단이 바로 기독교인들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 역시 한때는 생명을 존중한다고 말하면서도 총기 소유와 군사력, 사형 제도를 지지했던 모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을 변화시킨 것은 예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폭력으로 고통받는 이들의 곁으로 다가간 경험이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필라델피아의 한 동네에서 살면서 총기 폭력은 더 이상 뉴스 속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곁에서 벌어지는 비극이었습니다. 그의 동네 골목마다 총에 맞아 세상을 떠난 이들을 기리는 작은 추모 공간이 있습니다. 그는 총에 희생된 젊은이들과 이웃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합니다. 시골에서 들었던 총소리가 사냥을 위한 것이었다면 도시의 총소리는 누군가의 생명을 앗아가는 비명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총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문제다. 일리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제 이것이 둘 다의 문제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는 동시에 우리는 더 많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 법과 제도를 바로 세워야만 합니다. 미국의 총기 문제는 실로 독특한 현상입니다. 어떻게 신앙과 총이 이토록 위험하게 결합될 수 있었을까요? 어떤 이들은 이 조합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이는 총을 마치 하나님과 같은 힘을 가진 존재로 여기는 일종의 우상숭배라고 그는 지적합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뿐인데 우리는 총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는 헛된 믿음에 빠져 있습니다.
그 결과 미국은 이제 사람보다 총이 더 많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맥도날드 매장보다 총기 판매점이 다섯 배나 더 많고 전 세계 인구의 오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민간 소유 총기의 절반 가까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헌법에 명시된 권리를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최고의 권위는 헌법이 아니라 성경이며 우리의 왕은 대통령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근본적인 선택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십자가의 길과 총의 길입니다. 이 두 길은 완전히 다른 힘의 논리를 보여줍니다. 총의 논리는 나는 너를 죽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지만 십자가의 논리는 나는 너를 위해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선포합니다. 한 손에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가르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들고 다른 한 손에는 그 원수를 쏠 준비가 된 총을 든 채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러한 모순의 근원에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도록 사회화되었습니다. 특히 낯선 이들, 나와 다른 이들을 두려워하라고 배웁니다. 성경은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과 두려움은 마치 자석의 같은 극처럼 한 공간에 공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정책과 선택이 사랑이 아닌 두려움에 의해 움직일 때 우리는 벽을 세우고 무기를 들고 서로를 향해 총구를 겨누는 위험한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물론 세상에 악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두려움은 종종 비합리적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미국에서 자판기가 넘어져 사람이 죽을 확률이 이민자나 난민에 의해 살해당할 확률보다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특정 집단을 두려워하도록 세뇌당합니다. 데이터는 우리에게 다른 진실을 보여줍니다. 우리를 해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은 낯선 침입자가 아니라 이미 우리 집 열쇠를 가지고 있거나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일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가정폭력 사건에서 남성이 총을 소유하고 있을 경우 여성이 살해당할 확률은 극적으로 높아집니다. 이 모든 폭력의 문화는 결국 영적인 위기입니다. 설령 세상의 모든 총이 사라진다 해도 우리 마음속의 폭력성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또 다른 방법으로 서로를 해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가능한 한만이 최대한 빨리 죽이기 위해 설계된 살상 무기가 우리 거리에 넘쳐나는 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수류탄이 거리에 돌아다니지 않듯이 반자동 소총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지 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문제에 대해 성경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신화처럼 굳어진 폭력의 논리를 어떻게 해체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스승이 부당하게 체포되는 것을 보자 충동적으로 칼을 뽑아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만약 자신의 스승을 지키기 위한 정당방위가 허용되는 순간이 있었다면 바로 그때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분은 베드로를 꾸짖으셨습니다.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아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그리고는 상처 입은 그 사람의 귀를 만져 고쳐주셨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테르툴리아누스는 이 장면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를 무장해제시켰을 때 그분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무장해제시키신 것이다. 바로 이것이 초기 기독교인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의 극심한 박해 속에서도 폭력으로 저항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죽임을 당할지언정 결코 다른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수백 년 동안 기독교 신앙은 바로 이 비폭력적인 생명 존중의 윤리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물론 성경의 다른 구절들을 폭력을 정당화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에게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렌즈를 통해 해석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신 분이며 우리가 따라야 할 구체적인 삶의 모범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은 철저히 비폭력적이었습니다. 그분의 평화는 우리의 특권을 내려놓을 것을 요구합니다. 불공평한 일을 당할 때에도 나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평범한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어떻게 이 평화의 길을 걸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자라는 단어는 훈련과 같은 어원을 가집니다. 우리의 몸을 위해 운동이 필요하듯 우리의 영혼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비폭력의 방식을 배우고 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폭력과 같은 성경적 가치를 함께 추구하는 신앙 공동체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공격적이고 냉소적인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도 물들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를 맺기 위해 함께 힘쓰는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열매가 흘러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들이 평화에 이르는 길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지금 예수님은 총과 폭력으로 신음하는 이 땅을 보시며 여전히 울고 계실지 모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는 역사의 교훈을 배우지 못한 채 우리의 총과 폭탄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라는 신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이 일어나 이것은 정상이 아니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하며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믿음이 총기 폭력을 끝내려는 열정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동차는 사람을 죽이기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벨트를 만들고 운전면허 제도를 도입하고 속도 제한을 두었습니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법과 제도도 함께 발전해 왔습니다. 하지만 유독 총기에 관해서는 아무런 발전이 없었습니다. 지문 인식 같은 스마트건 기술은 아이들이나 우울증을 겪는 이들의 비극적인 사고를 막을 수 있지만 총기 산업계는 이러한 변화를 거부합니다. 결국 모든 것은 생명을 향한 우리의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총기 폭력으로 인한 이웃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느끼는 근접성이 생길 때까지 우리 뼛속에 변화를 향한 긴급함이 타오르기는 어렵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종교개혁은 바로 이마고 데이, 즉 모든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사회의 폭력의 고사슬을 끊어내는 가장 근본적인 실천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들려드린 이 이야기가 예수님의 평화를 만드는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예수님의 방식을 따르는 용기를 구합시다. 우리의 삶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총과 칼을 녹여 쟁기와 보습을 만드는 평화의 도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살롬이 가득